다음 키워드, 바로 음식이 아니라 사람을 움직이게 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지역에서 뭔가 유명한 음식점이 있다. 그리고 관광객들이 줄을 서는 음식점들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요즘 어떻게 하냐면 서울의 유명 백화점의 담당자들이 거기를 막 찾아옵니다. 그리고 삼고초려를 하면서 제발 좀 서울에 입점해달라고 사정사정하죠. 그러면 처음에는 거절하다가도 너무 어, 절절하게 부탁을 하니까 못 이기는 척 서울로 진출을 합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 음식점의 운명은 이 년 뒤쯤 되면요, 흔적도 없어집니다. 왜 그러냐면요, 서울이 냉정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가 그렇습니다. 한계 효용, 효용이라는 게 있죠. 익숙해지면 금방 싫증을 냅니다. 그래서 지역의 음식은 움직이지 말아야 됩니다. 그 지역에 있어야 됩니다. 일본은 여러분 우리나라보다 국토 면적이 약 네 배가 넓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그 넓은 국토임에도 불구하고 철도가 굉장히 촘촘하게 깔려 있습니다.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일본 철도에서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차역 구내나 기차 내부에서 사서 먹는 도시락입니다. 이걸 일본, 일본말로 에키벤이라고 하는데, 에키벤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일본은. 어, 유명할 뿐만 아니라 정말 종, 종류가 다양합니다. 일본 전국에 있는 역에서 판매하는 에키벤의 종류만 약 이천구백여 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유명한 그 지역의 철도 회사들마다 에키벤 그랑프리라고 해서 이 선정하는 대회를 막 엽니다. 대회를 열고 전문가들 심사뿐만 아니라 이 소비자들도 직접 투표에 참가하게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이천구백 개 정도 팔고 있는데 그 중에 한두 개 선정이 되면 일, 이 위 혹은 십 위 안에만 들더라도 얼마나 인기가 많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나라 같으면 서울에 서울역에서도 팔고 이럴 것 같은데, 아무리 수상을 하더라도 일 위에 오르더라도 절대 이 도시락은 그 원래 팔던 역을 떠나지 않습니다. 오로지 그 역에서만 살 수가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일 년에 몇 번 있는 이벤트를 제외하고는 그곳을 떠, 떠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먹고 싶은 사람이 가야 됩니다. 그럼 먹고 싶은 사람이 가면 그냥 가겠습니까? 일단 기차 타고 가야 되죠. 그리고 거기까지 갔는데 그냥 오기엔 섭섭하니까, 도시락만 먹긴 섭섭하니까 그 지역의 향토 음식 또 다른 게 뭐가 있는지를 먹죠. 그리고 어, 경치도 좋고 볼거리도 많으면 하루 이틀쯤 자고 오죠. 자, 도시락 하나 사러 가가지고 이 사람이 창출하는 부가가치가 굉장히 많은 거죠. 근데 이게 이런, 이런 도시락들이 음, 도쿄에 있는 역에서 판매하면 어떻게 도쿄 사람들 움직이겠습니까? 안 움직입니다. 음식이 움직이지 말고 사람이 움직이게 해야 부가가치가 창출됩니다. 일본의 에키벤은 애교입니다. 미국의 텍사스의 이 바베큐에 비하면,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무려 구십팔 배나 넓은 땅입니다. 근데 이 텍사스식 바베큐는 텍사스 사람들의 자존심과 같은 음식이거든요. 만들라 그러면 바베큐를 만, 훈증을 해서 만들, 직화로 만드는 게 아니라 훈증, 연기로, 고온의 연기로 만들다 보니까 에, 고기 덩어리 하나 사, 어, 구워내는데 여섯 시간에서 열, 스물네 시간 정도 걸립니다. 하루 종일 걸리는 거죠. 텍사스 스타일의 이 바베큐는요, 핏 마스터라고 하는 장인이 있습니다. 이 장인이 불 조절을 정말 기가 막히게 해야 되는데 그래야 정말 맛있는 바비큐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텍사스는 이런 텍사스에 있는 유명한 바비큐 음식점들을 토너먼트 형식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겨나가는 토너먼트 형식으로 그의 최고의 바비큐 레스토랑을 뽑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한 번만 꼽혀도 이 레스토랑은 정말로 텍사스를 대표하는 레스토랑이 되는데 어떤 레스토랑은 몇 년씩 뽑히는 그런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그럼 이 레스토랑은 텍사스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바비큐 가게가 됩니다. 음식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가야죠. 왜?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핏 마스터라는 사람의 존재 없이는 바베큐가 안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바베큐를 한번 만들면 하루가 걸리기 때문에 그날 그 전날 만든 걸 그날 판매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게 음식이 언제 떨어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먼 텍사스까지 자동차로 이동하고 가서 가게가 열리기 전부터 새벽부터 줄을 서 있어야 겨우 먹을까 말까 합니다. 자기가 한 열 시간 기다렸는데 자기 앞에서 음식이 떨어졌다? 그럼 못 먹는 겁니다. 그럼 또 자야죠, 이 사람들. 텍사스에서 자야죠. 저 집이 안 되니까 다른 집이라도 가서 먹어야 됩니다. 음식이 안 움직이면 이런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음식은 여러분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사람을 움직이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키워드는요, 전통의 가치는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저는 여러분 어렸을 때는 유럽이나 이런 나라들 가면요 정말 부러웠습니다. 야, 이 인간들은 조상들에게 물려받은 게 너무 많구나. 그러니까 오, 오늘날도 이렇게 관광 수입으로 이, 이 많은 관광객들을 끌어들이는구나. 이렇게 사는구나. 이렇게 잘 사는구나. 무지무지 부러웠습니다. 근데 식민지, 전쟁, 도시화, 산업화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그나마 있는 유산조차도 다 잃어버리고 사는 우리나라의 처지가 너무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점점점 음식을 공부하면서 깊이 들어갈수록 제가 생각이 달라지더라고요. 뭐냐면 조상 탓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현재 사는 우리의 처지는 바로 조상 때문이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 더 중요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즘은 어디, 다른 나라, 다른 도시를 가면요, 그들이 물려받은 걸 보는 게 아니라 그들이 창조한 걸 봅니다. 바로 전통의 가치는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자, 유럽의 포르투갈이라는 아주 작은 나라가 있습니다. 지금은 유럽 서쪽 끝에 작은 나라지만 한때는 그 세계사의 흐름을 바꾼 대항해 시대를 열었던 나라고, 그리고 한때는 전 세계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식민지로 갖고 있던 나라입니다. 근데 그 포르투갈을 지난 오백 년 동안 먹여 살린 생선이 정어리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매년 유월에 포르투갈의 수도인 리스본에 가시면요, 에, 정어리 축제를 하는데 온 도시가 이 정어리, 석쇠의 정어리 굽는 연기로 자욱합니다. 그게 정말 진, 어, 대단한 볼거리입니다. 그래서 이 포르투갈 사람들은 남자는 이렇게 바다에서 정어리를 잡는 걸로 어, 이 생계를 이어갔고, 여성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남편이 잡아온 정어리를 손질해 가지고 어, 캔에 담습니다. 캔에 담아가지고 이제 판매를 해서 그걸로 어, 생계를 이어갔던 거죠. 포르투갈 사람들에게 정어리를 떼면 뗄, 뗄래야 뗄 수 없는 음식이 바로 이 정어리 통조림입니다. 근데 오늘날 포르투갈의 후손들은 정어리를 어떻게 물려받았냐? 자, 정어리를 그냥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캔에다가 담아서 팝니다. 어떻게? 현재 포르투갈이 가지고 있는 예술적 역량을 이 캔에다가 다 담아버리죠. 그러니까 캔 자체가, 캔에 담긴 정어리가 아니라 바로 캔 자체가 관광 상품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포르투갈을 가는 모든 관광객들은 이 정어리 통조림을 기념품으로 사옵니다. 왜? 통조림 하나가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선물용으로 너무 좋은 겁니다. 정어리가 맛있어서? 아닙니다. 캔이 이뻐서입니다. 아까 수, 그 수르 스트레밍에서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은 반드시 먹기 위해서 음식을 구매하는 건 아닙니다. 음식 자체가 기념품이 될 수도 있죠. 이런 캔들처럼. 네, 이처럼 우리는 반드시 음식은 맛있어야 돼. 음식은 이뻐야 돼. 예, 이런, 이런 고정관념에 굉장히 오랫동안 사로잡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어, 향토 음식의 마케팅, 스토리텔링 이런 것들은 무엇으로부터 기부, 어, 비롯되어야 되냐면 탄탄한 스토리에서부터 비롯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스토리를 만드는 작업은 굉장히 창조적인 작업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제가 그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프랑스의 장 프랑소와 밀레의 이삭 줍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밀 추수가 끝나고 난 다음에 행여나 떨어져 있는 밀 이삭들을 이렇게 줍습니다. 정말 허리 한번 펼 새도 없이 하루 종일 이 여인들이 밀 이삭을 주우면 하루에 먹을 정도의 분량도 채 안 나옵니다. 스토리텔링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여러분. 내 주변에 우리 지역에 있는 이야기의 단서들을 정말 밀 이삭을 줍듯이 하나하나씩 주워 모아야 됩니다. 그래야 강력한 스토리가 만들어집니다. 강력한 스토리가 만들어져야 훌륭한 스토리텔링이 가능합니다. 마케팅을 잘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